와일즈 와일즈 하러 가는 날. 몬헌 사실 근 30일 만에 접속이거든요. 이거 재활을 좀 했어야 되는데 밑밥 에바라고요? 어떻게 알았지? 맵에 느낌표 있어요. 월드 맵 어떻게 피지? <laughs> World map 어떻게 피는 거야 이거? <laughs> 여기 있다.
오라.
계측, 예측, 이 땅에서 회수 가능한 유연 자원 추산 중. 본체 공유, 침공, 침략, 제압을 시작하.
방금 이상했어. 꾸익! 꾸익! 신속한 구조를 요구합니다. 귀엽다. 네르스큐라가 아닌데? 저거 생긴 거 이상한데. 퀘스트 수락.
このネルスキュラ、様子が変だよ。
이상해! 빔 쏘는 네르스큐라가 어딨어요? 뭐야? 아! <laughs> 야, 이게 뭐예요? 아, 눌렀는데! 아, 이거 이상하다. 설마! 일단 네르스큐라한테. 아, 이루야! 아, 이루야, 나한테 피를 줘야 돼! 아! 아! 아니, 이거 네르스큐라 안 갔다. 하트! 파판브금, 파판브금. 아, 네르스큐라 이 녀석 쉽지 않은데? 내가 너무 허접됐나, 지금? 오! 저거, 여러분, 저거 생긴 거 봐. 뭔가 아이콘이 사사삭! 사사삭 합니다. 예. 홀로그램, 홀로그램. 아, 여러분 똑똑한 단어 많이 하시네. 픽토맨서의 증표. 이게 파판14에서는 직업 중에 하나라네요. 아이템을 주머니에 소지하면 그림 마법을 쓸 수 있대요. 미음으로 그림 마법 사용하면 그림을 구현해서 공격. 사용할 때마다 쿨다운 발생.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쓰면 오! 그림을 겹쳐 강력한 그림 마법 모그리 경류를 발동하자. 이렇게 하면 갑자기 날개 그림이 돌아. 첫 번째는 폼폼 구현, 두 번째는 날개 구현, 세 번째는 모그리 구현. 모그리 빔! 아, 오케이. 요렇게 쓰는 거다 이거군요. 오! 오, 이거 이제 하는 거예요? 아!
아, 이게 간파가 안 돼? 아니, 성공은 했는데 코팅이 안 닿았어요? 폼폼그림! 내 차, 이거 올라가게 한다. 이거 장판 깔고 빔 같이 쏘네, 항상 거의. 폼폼 그림! 이거 안 써졌나요? 썼다! 드디어! 드디어! 아, 드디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약간, 이거 좀, 조금 delay가 기네? 간파를 하면 뭐하냐고! <laughs> 맞을 뻔했네. 집에 갔다 올 수 있나? 집에 갔다 올 수 있다. 이거 비약 가져와야 돼. 일단 1패는 괜춘. 야! 아, 놀진! 씨. 아! 아니, 저거 왜 지랄 발광이지? 아! 바로 없앨 생각하지 마. 건빵! 아! 아니, 이거 2패부터는 혼자 하기에는 너무 막 장판만 까는데? 이거 솔플 어떻게 했냐? 다리에 상처 내고 파괴하기 퀘스트가 있네. 다리를 일단 쳐. 다리가 약점인 걸 알려주는 거예요, 저런 미션은. <laughs> 딴따단 따다다단 따단 따다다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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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
上手に焼けました。
빡센데? 좀 어렵긴 하다. 아니 근데 저는 재밌는데?
그냥 뭐 굴러다니기 크크.
맹우랑 해야 맞는 것 같아. 처음은. 물론 솔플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거 잘 모르시던데 그 맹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가끔 랜덤에 이제 의지해가지고 랜스 뜰 때까지 <laughs> 와, 이런 경우가 있나 보는데 서포트 헌터 선택이 됩니다. 랜스 한 명, 아이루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깨볼까? 그냥 맹우 3명이 나을 것 같다고요? 이렇게 갈 거면 맹우 3명이 나은 것 같은데 그냥 해볼게요. <laughs> 와, 장판 빼러 가는 거 봐, 아래사.
서포트가 누구일까?
아니 이게 <laughs> 사람보다 빠릿빠릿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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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아니 난 낙성 노린 거 아닌데 저게 왜 절로 낙성을 맞지도 않고. 많이 아프네.
<laughs> 아니, 어떻게 타이밍이, 아니 이게 뭐야? <laughs> 큰일 날 뻔했잖아. 어! 다탄두 미사일. 어! 어! 아, 다탄두 미사일. 아! 어! 아니, 얼마나 하는 거예요? 오메가 모시기가 이게 뭐야? 장벽 발생기. 슬링어의 장전에서 발사한다. 지면향에 발사하면 착한 지점에 방어장 발생기. 아, 이게 있구나. 왔다. 네르스큐라. 네르스큐라 같은데? 아, 왜? 이거야? 잡은 거야? 잡은 거야? 잡은 거야. 잡은 거야. 잡은 거다. 오. 오! 크, 이거지, 이거지, 이부급이지. 오케이, 아레사 나갔어. 나도 나가도 돼. 레사가 나가면 나도 나가도 돼.
なんとかなったね。さあ、こっちの番だよ。
일어나지 마! 아, 재밌는데, 근데 서포트 헌터 하나라도 끼는 거랑 안 끼는 거랑은 천지 차이인데요? 아니요. 이거 그냥 <laughs> 일반이에요. 서포트 헌터 셋 데리고 하면 바로 깨겠는데? 자연사격 파동포! 화가 어디야? 화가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러졌어요. 쓰러졌어. 몰볼! 몰볼 피하세요! 누가 이렇게 신음소리가 커? 누구야? 몰볼 다 당했네. 저 멍청한 녀석들. 모그리 경유 컷! 네르스큐라 빨리 잡은 것 같은데? 오케이. 빠바바밤. 이게 안다. 막패, 막패 간다! 막패 간다! 와, 씨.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막수레야? 밥 리필 안 해서 보수금 없었다고? 아! 뭐야, 씨! 많이 망가졌네, 거미가.
どうかご心配なく。
다리! 다리! 다리, 내 다리 다 박살나네. 좌현사격! 좌! 여기가 우야! 여기가 우야! 여기가 우야! 좌 하고 나면 또 좌거든요? 그럼 바뀌어. 그러면 반대로 가는 거야. 그러면, 아니, 우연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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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으로 <laughs> 바뀌었는데? 이 새끼, 왜 맨날 하던 거로 안 하지? 섬멸? 섬멸? 뭔 섬멸? <laughs> 얘들아, 딜 좀 해봐! 얘들아, 딜 좀 해봐! 끝났냐? 나 이거 끝났어? 저거 미친놈 아니야? <laughs> 아니, 멀리서 움직이는 꼬라지 보니까 완전 다리! 다리 상처! 다리 상처가! 아, 놓쳤다! 컷! 모그리 경류 컷! 아, 기능 정지야. 발무리가 아니요? 아, 빡세다, 빡세. 어? 오!
お、羨ましいね。
저결핵. 서포트 헌터랑 해도 좀 힘들고요. 서포트 헌터 아니었으면 깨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대부분이 좀 놀다가 와서 이거 업데이트를 즐기려고 하시는 걸 텐데 저처럼 좀 힘들 수 있겠다.
와일즈는 도다람이 살린다. 너무 재미있다.
<laughs> 아이면이 마음 감사합니다.
크크크.
고맙습니다. 아, 근데 난 재밌는데? 여러분이랑 멀티로 가고 싶어. <laughs> 잘 지켰다.
형님이 오랜만에 힘들어하셔서 너무 기쁩니다.
잘 지켰다. 잘 지켰다. 다들 쉬다 와가지고 좀 더 힘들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좀 쉬다 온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지, 나처럼. 영식이 궁금하다. 영식이 완전 더한가 본데?
心配しないで。大丈夫だよ。
벌써 다 탔어요? <laughs> 아, 뭐야, 6분 만에? 사수레를? 사수레 아니었어? 아, 쓰러지네. <laughs>